에녹, 방청객 점수로 기적의 승리. 강문경, 진해성, 박서진도 무너졌다. MBN 현역가왕이 결승전 돌입 방청객 점수 논란 속에서 탄생한 극적 반전. 트로트 서바이벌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MBN 현역가왕이가 또 한 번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실력파 가수들이 총출동한 가운데 팬들의 열렬한 성원 속에서 펼쳐진 신곡 미션이 뜻밖의 결과를 낳았다. 연예인 판정단과 작곡가들에게 호평을 받았던 강문경, 진해성, 박서진조차 에녹의 벽을 넘지 못하며 충격을 안겼다. 사력을 다한 무대, 그러나 승부를 가른 건 방청객 점수. 지난 18일 방송된 현역가왕 22회에서는 강문경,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에녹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작곡가에게 받은 신곡을 열창했다. 각자 자신의 색깔을 최대한 살려 혼신의 무대를 펼쳤지만 결승행 티켓을 거머쥔 이는 예상과 달랐다. 마지막 순위 발표에서 에녹이 총점 876점으로 1위를 차지한 것. 특히 연예인 판정단과 작곡가 점수에서 신승태에게 뒤처졌음에도 불구하고 방청객 점수에서 압도적인 차이를 벌리며 기적 같은 반전을 일궈냈다. 이날 점수는 연예인 판정단, 작곡가, 그리고 방청객으로 구성되었다. 에녹은 연예인 판정단 및 작곡가 점수 합산 642점에 방청객 점수 234점을 받으며 1위를 차지했다. 반면 신승태는 연예인 판정단과 작곡가 점수에서 더 높은 점수를 얻었지만 방청객 점수에서 밀려단 7점 차이로 2위를 기록했다. 이 결과는 방송 직후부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강문경, 진해성, 박서진도 무너뜨린 방청객 점수의 힘. 결승 진출을 위한 마지막 무대에서 가장 주목받은 참가자들은 강문경, 진해성, 박서진이었다. 세 사람은 이전 라운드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졌으며 누구도 이들의 결승 진출을 의심하지 않았다. 강문경은 특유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진해성은 한층 깊어진 감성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다. 박서진 또한 자신만의 개성과 흥을 살린 무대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다. 그러나 이들조차 에녹의 벽을 넘지 못했다. 특히 강문경은 연예인 판정단 점수에서 상위권을 유지했지만 방청객 점수에서 200점대 이상을 획득하지 못하면서 탈락하는 이변이 발생했다. 진해성과 박서진 역시 비슷한 상황이었다.
방송 이후 팬들은 이건 실력 평가가 아니라 인기 대결이라며 불만을 표출했다. 실제로 신승태, 김수찬, 신유는 연예인 판정단과 작곡가 점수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음에도 방청객 점수에서 최하위에 머물러 탈락했다. 노래보다 팬덤이 중요? 현역가왕이 점수 시스템 논란. 현역가왕 시리즈는 팬들의 투표가 결과를 좌우하는 시스템으로 꾸준히 논란의 중심에 있었다. 현역가왕의 경우 결승전 총점 5,000점 중 2라운드 팬문자 투표 비중이 무려 40%를 차지한다. 여기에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신곡 음원 점수까지 합산되면서 실력보다는 팬덤 크기가 당락을 결정짓는 구조가 형성되었다는 비판이 제기된다. 이날 결과를 두고 일부 시청자들은 에녹의 승리는 감동적이었지만 정말 공정한 방식이었는지는 의문이라며 불만을 터뜨렸다. 한편 에녹을 지지하는 팬들은 이것이 바로 대중의 선택이라며 오히려 방청객 점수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현역가왕이의 방향성 감동과 논란 속 결승전 향방은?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현역가왕이의 결승전이 다가오고 있다. 에녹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승리는 또 한 번 이변을 일으킬까? 아니면 실력으로 인정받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팬덤을 뛰어넘는 무대를 선보일까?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부터는 문자 투표가 핵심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결국 현역가왕이의 결승전은 실력 대결을 넘어 팬덤 전쟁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크다. 트로트 서바이벌 역사상 가장 뜨거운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현역가왕이 과연 결승전에서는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 것인가? 그 답은 대중의 손에 달려있다. 에녹의 기적 같은 승리 소식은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적인 미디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일부 외신은 방청객 점수가 가수 운명을 바꿨다며 한국 음악 방송 시스템에 대해 신선한 시각을 드러냈다. 특히 그동안 실력과 팬덤의 균형이 화두였던 K-트로트의 경쟁 구도에서 에녹의 사례가 새로운 논쟁거리를 제공했다고 평가하고 있다. 미국의 한 유명 엔터테인먼트 매체는 이전 시즌과 달리 방청객의 비중이 더욱 부각된 현역가왕이의 결과는 K-트로트가 얼마나 대중의 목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보여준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또한 방청객 점수가 가수들의 역량을 평가하는 주요 기준으로 작용하면서 프로그램이 예측 불가능하고 극적인 전개를 선보이게 됐다고 언급했다. 일본과 중국의 주요 음악 관련 매체 역시 이 사건을 주목했다. 일본의 한 음악 평론가는 에녹의 승리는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 팬덤의 힘이 K-트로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라며 노래 실력만큼이나 대중과의 교감이 우승의 열쇠임을 입증한 결과라고 평가했다.
반면 중국의 일부 매체는 방청객 점수가 지나치게 큰 비중을 차지하며 일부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탈락하는 불공정한 결과로 이어졌다고 지적했다. 유럽의 주요 음악 블로그에서는 K-트로트의 투표 시스템을 다른 음악 경연 프로그램들과 비교하며 이처럼 감정적이고 관객 중심적인 심사 방식이 독특하다고 전했다. 한 유명 음악 칼럼니스트는 K-트로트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하나의 드라마틱한 서사시로 진화하고 있다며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K-트로트를 더욱 흥미진진한 콘텐츠로 만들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처럼 에녹의 승리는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며 K-트로트가 새로운 방향성과 가능성을 모색하게 만들고 있다.